결국에는 외모는 금방 따라잡힌다는 건데, 그러니까 15 현숙분이 사실은 외모적으로 가장 우월한 분은 맞아요. 15기 때도 가장 인기가 있었던 거는 팩트입니다. 이분이 장점이 외모고, 이분이 결국에는 상대적인 단점은 멘탈이 조금 약하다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비판을 떠나서 캐릭터성으로만 보면 연애 프로그램, 교육적 컨설팅 목적으로 보면은 현숙분이 외모로 밀어붙이는 스타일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나솔사계의 이번 기수에 볼 수 있듯이 사실은 요즘에 여자분들의 외모가 너무나 상향 평준화되면서 상급 남자들, 그게는 좀 SA급 남자분들 앞에선 결국 10일 영수분도 계시니까요. 청담동 딱 느낌 보시면 알겠지만 바로 그냥 예쁜 여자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청담동까지 갈 필요도 없어요. 요즘에는 지방 광역시 정도만 돼도 예쁜 여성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외모로 밀어붙이는 스타일은 금방 따라잡힙니다. 외모가 하락했다는 뜻이 아니라 다른 여자 출연자분들이 엄청나게 따라잡는다. 실제 일상생활에서도 그렇습니다. 요즘 주변에 예전에는 10중 7예라는 말이 있었어요. 10명 중에 7명은 예쁘다는 건데 요즘 농담 안 하고 10명 중에 10명 그냥 다 예쁩니다. 서울 나가면 그냥 10명 중에 11명이라 해도 돼요. 로쇼님, 한 명은 어디서 지금 태어나신 거죠? 그냥 한 명 제가 추가로 넣어드렸습니다. 그만큼 요즘에는 110%, 아름다움이 110%가 되기 때문에 그냥 뭐 외모로만 밀어붙이면 개성이 안 살아나서 남자분들이 생각보다 지금 현재 15 현숙분에게 관심이 많이 없다. 이거 뭐 어쩔 수 없죠. 이거 뭐 남자분들이 싫다는, 남자 출연자분들이 싫다는 게 아니라 다른 여자분들에게 눈 돌아가는데 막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깜짝 놀란 게 8옥순 분 그리고 17 영숙분이 화장법만 바꿔도 남자분들 눈 돌아가는 거 보세요. 남자분들 화장법만 바꿔도 남자분들 사실 모릅니다. 갑자기 외모가 업그레이드 됐네. 머리만 살짝 길러도 바로 그냥 남자분들 마음에 봄바람 불어요. 난리 납니다. 그냥 손잡고 그날로 그날로 결혼도장 찍으러 가고 싶은 게 남자분들의 마음이고, 현숙분이 이번에는 컨셉이 뭐 이전의 외모와 똑같지만 외모는 여전히 훌륭하지만 다른 여자분들이 그냥 이악 물고 외모 업그레이드 해 오면은 남자분들은 그냥 눈 가볍게 돌아가 버리고, 15기 현숙분의 마음도 사실은 좀 지금 자신감 좀 상했습니다. 자신감 좀 하락했어요. 보니까 자기가 당연하게 이번 나솔사계 기수에서 완벽하게 제압할 거라 생각하고 조금 패션 스타일은 굉장히 좋은데 다른 여자분들이 너무 준비를 철저하게 해왔기 때문에 일단 첫인상, 첫 느낌에서 현숙분이 생각보다 임팩트를 주지 못했다. 15기 때는 현숙분이 사실상 1tier였습니다. 물론 15기 때 옥순분도 굉장히 외모로 이름을 떨쳤지만 15기 현숙분도 피지컬로 밀어붙이는 그러한 자신의 컨셉을 유지했었는데, 이제 15기 현숙분이 다른 분들이 너무나 많이 쫓아왔기 때문에 자기가 빛을 발하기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인기가 상대적으로 조금 약간 하락한 감은 있는데 지금도 괜찮긴 해요. 하지만 벌써 17기 영숙분 얼굴에 생기 도는 거 보세요. 17기 영숙분이 사실은 17기 본방송 때는 약간 촌스러웠어요. 딱 그 화장법이 어디 7, 80년대 여자 교수님들 그때 당시에 유행했던 화장법을 들고 와가지고 17기 때는 완전히 방송 분량도 편집자분들이 팍 날려가지고 방송 출연도 많이 못하신 분인데 17기 영숙분 지금 주인공 됐습니다. 17기 영숙분이 이렇게 치고 나올 정도라면 다른 여자 출연자분들 갑자기 지금 캐리어에서 딱 달라붙는 원피스 꺼내오는 순간 남자분들은 새로운 여성분들의 그러한 관능적인 패션에 눈이 돌아갈 수밖에 없고 15기 현숙분이 기본적으로 피지컬로 밀어붙이는 전략이 전혀 안 통할 가능성이 높다. 남자분들이 이번에 너무 스펙 좋고 괜찮으신 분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여자 출연자분들이 오히려 내분이 일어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여자 출연자분들 중에 압도적인 분이 없어요. 외모적으로 다 상향 평준화 된다면 우리가 솔로 지옥에서도 볼 수 있는 흔한 광경이기도 하죠. 솔로 지옥에서도 여자 출연자분들이 외모가 다 상향 평준화 되니까 생각보다 남자분들이 그렇게 또 적극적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오히려 예쁜 여자분들을 찾는 것보다 그냥 자신의 스타일이 아닌 소거법, 거르는 방식으로 남자분들이 늘 연애시장에 접근하기 때문에 여자분들이랑 달라요. 생각보다 남자분들이 말만 예쁜 여성분들 좋아한다 해놓고 실제로 외모를 잘 안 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7의 여자, 10점 만점 중에 7의 여자가 가장 인기가 많은 것도 남자분들은 7점 이상이면 다 만점 처리해버립니다. 7의 여자나 10점짜리 외모를 가지신 여성분들이나 그냥 만점 처리 빵 해버린다. 생각보다 섬세하고 예민하지 않아요. 여자분들처럼 무슨 파란색 옷 입어서 저 남청색, 초록색 입은 남자분들보다 선호가 달라진다는 그런 거 없습니다. 남자분들은 그냥 머리 길고 짧은 것도 잘 구분 못합니다. 머리 색깔 갈색인지 회색인지 잘 구분 못해요. 그냥 햇빛 아래 보면은 남자분들은 그냥 대충 비슷하구만, 머리가 대충 길고 저 정도 패션이면 여성스러워, 그리고 그냥 넘겨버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생각하는 포커스에 맞추는 디테일 전략이 안 먹힐 가능성이 높고, 이렇게 된다면 지금 나솔사계 여성 출연자분들의 외모가 이렇게 상향 평준화 된다면 그 다음부터는 성격의 차이인데 15기 현숙분과 같이 성격이 조금 어떻게 보면 좀 적극적이신 분들은 여성스러우신 분들에게 밀릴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죠. 그러니까 17기 영숙분이 제가 주인공이라고 직감적으로 느꼈을 겁니다. 그러니까 15기 현숙분의 가장 큰 경쟁자는 17기 영숙일 수밖에 없는 게, 일단은 17기 영숙분이 생각보다 피지컬이 좋고 키도 약간 남자분들이 생각하는 뭔가 시원시원한 느낌이기 때문에 일단 17기 영숙분이 확실히 외모가 많이 업그레이드 돼서 돌아왔는데 17기 영숙분이 어쨌든 성격이나 그런 면에서 남자분들의 마음을 홀렸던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15기 현숙분과 정면 승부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15기 현숙분이 밀릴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그만큼 15기 현숙분이 기존에 사실은 사람의 성격 그리고 컨셉 자체를 단기간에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15기 현숙분이 기존의 15기 느낌으로 밀고 나간다면 17기 영숙분한테도 밀리고, 제가 볼 때는 17기 분들을 이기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17기 옥순분을 필두로 17기 분들 특징이 굉장히 순수하신 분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17기 때 많은 이슈들이 생겨났었는데 굉장히 순수한 느낌, 굉장히 순수한 느낌으로 밀어붙여서 17기 분들이 성공했기 때문에 그러한 순수함에 어떻게 보면 좀 적극적이고 자극적인 느낌의 분들은 조금 밀려날 가능성이 높고, 15기 현숙분이 매력적인 자극적인 매력은 최고조에 달하지만 그런 것들 때문에 밀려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물론 15기 현숙분이 기존에 자신이 가진 우월한 외모로 계속해서 상대는 해볼 수 있겠지만 생각보다 이렇게 최고급 남자분들이 지금 어쨌든 눈앞에 펼쳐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자기가 뭔가 원하는 것을 가져가기 힘들어 보입니다. 15기 현숙분, 이거를 극복해내야 되고, 이거를 극복해내가는 과정을 보면서 시청자분들이 또 많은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이죠.